경남 통영의 한 병원에서 치명적인 투약 실수로 환자를 사망에 이르게 한 간호조무사에게 법원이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간질환 보조제 대신 혈압 급상승 약물 투여가 참사 불러. 창원지법 통영지원 형사3 단독 박병민 판사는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간호조무사 A씨에게 금고 8개월에 집행유예 2년, 사회봉사 80시간을 명령했습니다. 사건은 지난 7월 발생했습니다. 입원 치료 중이던 피해자에게 의사는 간질환 보조제 정맥 주사를 처방했지만 A씨는 조제 과정에서 약품 라벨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는 중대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결국 피해자에게는 간질환 보조제 대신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약물이 주사되었고 환자는 투여 후 불과 20분 만에 급성 심장마비로 사망하는 안타까운 결과가 초래되었습니다. 법원 책임 무겁지만 유족 합의 반성 등 참작. 재판부는 업무 중 실수로 사람을 사망하게 한 책임은 매우 무겁다고 지적하면서도 A씨가 피해자 유족과 합의한 점, 사건 발생 초기부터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있는 점, 그리고 범죄 전력이 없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실형 대신 금고형의 집행유예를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판결은 의료 현장에서의 철저한 약품 확인 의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